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로 이 절 말씀 가지고 헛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 듣기에 앞서서 앞뒤 좌우 옆에 보시면서 잘 오셨습니다 인사하시겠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clears throat> 성경에 보니까요. 성경에 보니까 어떤 사람이 돈을 열심히 벌었어요. 어, 돈을 벌어서 창고도 짓고 어, 집도 짓고 거기에 물건도 쌓아놓고 돈도 쌓아놨어요. 어, 그리고 또 다른 창고를 지어서 거기다 물건도 쌓아놓고 돈도 쌓아놓고 많이 쌓아놨어요. 이제 남부럽게 남부럽지 않게 살 만큼 재산을 모아서 떵떵거리면서 야 이제 쓰자 이렇게 생각하고 마음이 든든한데 그때 그 사람에게 죽음이 찾아왔어요. 성경이 말합니다. 이 사람이 죽으면 그 재산은 누구께 되겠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열심히 재산을 모으기 위해서 안 먹고 안 입고 안 쓰고 살았는데 죽으면 그 재산이 누구께 되겠느냐. 그 사람은 헛된 인생을 살았다라고 성경은 암시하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은요, 자기가 늙는 줄도 모르고 자기가 죽을 줄도 모르고 열심히 열심히 앞만 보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준비 없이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어, 인터넷을 보면서 제가 가끔 이야기거리들을 찾는데 이런 이야기가 하나 나와요. <clears throat> 한 노인이 갑자기 염라대왕에게 불려갔어요. 무슨 얘기예요? 죽었다는 얘기. 죽었는데 노인은 당황하면서 염라대왕에게 항의를 했대요. 아니 이렇게 갑자기 나를 부르면 나는 어떻게 하란 말이요? 내가 정리할 것도 있고 죽음에 대한 준비도 해야 하는데 그리고 와야 하는데 이 도대체 예고라도 해줘야지. 요즘 날씨도 다 예고해 주는데 도대체 나를 이렇게 데려오면 어떻게 하냐고. 그랬더니 염라대왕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사람이 정말 기가 막히군. 내가 다섯 차례나 당신한테 예고를 해줬는데 어 그랬더니 아니 언제 예, 예고를 다섯 번이나 해줬냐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잘 들어보게. 첫 번째, 먼저 눈 밑에 잔주름이 있게 한 것이 일 차 예고다. 그러니까 첫 번째 잔주름이 생기면 일 차 예고다. 두 번째, 귀 밑에 머리 색깔이 희어지게 만든 게 이 차 예고다 이러는 거예요. 삼 차, 입가에 잔주름이 삼 차 예고다. 네 번째, 목에 주름이 생긴 게 네 번째 예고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차는 백가죽을 늘어당기면 한 오십 센티미터는 늘어나도록 한 게 이게 다섯째 예고인데 무슨 핑계를 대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clears throat> 여러분, 인생이 천년만년 될 줄 알고 이 세상 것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다 결국 준비, 주, 준비 없이 죽음을 맞이하는 것, 이게 헛된 인생입니다. 이 세상에 어, 모든 부귀를 다 누렸었던 솔로몬이 노년에, 노년에 쓴 책이 뭐냐면 전도서입니다. 이 전도서에 <clears throat> 뭐라고 해야 돼? 전도서를 딱 한마디로 요약하면 다, 어, 다섯 마디로 요약을 할 수 있어요. 다 같이 따라해보세요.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이게 전도서에 딱 전도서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솔로몬이 쓴 책입니다. 성경책.
주여.
뭐냐면 이 세상을 다 누려봤었던 솔로몬이 이 세상은 헛되다라고 말하는 것이 솔로몬이 이 세상을 경험했었던 그 사람의 결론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오늘 제목을 제가 헛됨이라고 정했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면 파수꾼의 깨어있는 것이 헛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헛된 인생이 아니라 값, 값 있는 인생, 이 값, 값 있는 인생을 헛되지 않게 살 수 있는 방법, 세우는 방법이 과연 뭐냐라는 음, 말씀을 생각하기 위해서 제목을 헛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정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값, 값 있는 인생을 복된 인생 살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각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첫 번째, <clears throat> 다 같이 따라해보세요. 가문을 세우려면, 여러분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을 보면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가문을 세우려면
여기서 집은 <clears throat> 이런 벽돌로 쌓은 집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 집은 어, 자식들, 사람들로 세워진 집을 상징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집은 껍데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기와집이냐 슬라브냐 뭐 이층집이냐가 중요한 것이나 그 안에 채우는 사람이 중요한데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해요? 가문이라고 해요. 다 같이 따라해보세요. 가문.
가문.
어, 옛날 사람들은요, 자식 농사는 백년대계다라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식 농사는 백년대계. 저희 어머니 아버지도 그랬지만 자식을 잘 키우면 가문이 살아나고 잘 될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했어요. 열심히 품 팔아갖고 제 학비 대고 이렇게 했는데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 겨우 목사가 돼갖고 개척교회에서 가난하게 <clears throat> 사십오 세, 아, 사십, 제가 벌써 칠 세가 됐네요. 엊그제 사십오 세예요. 가끔 동급하면 전화해서 엄마 오만 원만 이럽니다. 여러분, 마흔일곱에 전화해갖고 <clears throat> 엄마 오만 원만 이게, 이게 될 노릇입니까? 세상 눈으로는 실패한 것처럼 보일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눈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괜찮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사람들이 자식을 그냥 자식을 키워서 좋은 대학 보내고 자식 돈 많이 벌게 되면 그 가문을 살렸다라고 생각하면 천만에 만만의 콩떡이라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 가문을 세워주지 않으면 그 집은 헛되다라고 오늘 성경은 얘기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옛날에 시골에 살던 어떤 아버지가 자식을 키워서 열심히 뒷바라지를 해서 서울대학교에 보냈다고 합니다. 제가 인터넷에서 본 글이에요. 실화예요. 머슴 살고 선재 사서 자식에게 학비를 보내줬어요. 그렇게 고생을 하니 아버지의 그 이마는 늙고 이마는 주름만 남았고 얼굴이 태양빛에 그슬려서 초췌해 보이고 누가 봐도 딱 머슴입니다. 아버지는 이제 가문의 자랑스러운 아들이 학비를 또 보내달라는 얘기를 듣고 신문지에다 돈을 싸서 신문지에다 돈을 싸서 송금하지 않고 우리 아들이 이 자랑스러운 아들이 우리 가문의 영광인 이 아들이 이 아들이 어떻게 사는지가 보자 하고 신문지를 가슴에 품고 서울대학교 정문에서 아들이 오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나오는데 아들은 보이지 않아요. 한참 기다리보니까 저기 아들이 나오는데 이쁜 여자친구들하고 쏙닥쏙닥 하면서 친구들하고 어울려서 막 신나게 나오는데 누가 봐도 이 도련님, 부잣집 도련님이고 귀고장, 귀공자입니다. 그래서 쫙 보고 있는데 아들이 아버지를 봤어요. 딱 부딪혔는데 아들 입장에서는 주위에 친구들이 있는 거예요. 창피한 거예요. 친구들한테 뭐라고 하냐면 어, 시골에서, 시골에 우리 집 머슴인데 심부름 왔나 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버지는 눈물을 먹으면서 참으면서 아들에게 가서 심부름에 싼 돈, 돈 뭉치를 주면서 도련님 심부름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전해주고 눈물을 흘리면서 시골로 내려왔어요. 근데 울화병이 치고 화병이 든 그 아버지는 며칠 뒤에 결국 농약을 먹고 자살을 했다라는 그 실화가 인터넷에 기사에 떠 있는 것을 봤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공부를 잘하는 자식을 뒀다 해도 그것으로 가문을 세울 수 있냐라는 겁니다. 아무리 출세한 자식을 두어도 가문을 세울 수 있냐라는 겁니다. 오늘 성경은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 집을, 내 가문을 여러분 잘 세울 수 있는 방법은 뭡니까? 헛되지 않는 인생으로 가문을 잘 세우고 자식들을 잘 세울 수 있는 방법은 뭡니까? 바로 우리 가문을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내 가문을 위해서 눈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아멘.
눈물로 기도한 자식은 잘못된 법이 없다라는 거예요.
아멘.
자녀를 위해서 가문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가문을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이명박 대통령도요, 어머니가 가세는 어려웠어요. 너무나도 어려웠었던 그 시절에 아들에게 양조장에서는 술찌끼를 아이에게 먹이면서 생계를 유지해왔습니다. 아이가 학교에 가면 <clears throat> 아이가 학교에 가면 술에 취해 있는 걸 보고 선생님이 이놈의 자식 너 왜 술 먹고 왔냐고 혼나는데 그 술찌끼로 생계를 연명하면서 그렇게 살았지만 어머니는 그 아이에게 성경을 가르치고 그 아이에게 말씀을 가르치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야 한다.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
아멘.
그렇게 믿음으로 키워서 여호와께 그 아이를 의지해서 대한민국 대통령을 만들었다는 게 아닙니까?
바로 여러분 여호와께 우리의 가문을 맡겨버리면 우리의 가문은 여호와께서 책임지시는 걸 믿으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집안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애 막 과외 공부 보내고 과외 공부 보고 영어 공부 한 달에 이십오만 원씩 학원 대면서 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아이를 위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는 어머니의 아버지의 눈물의 기도가 그 아이를 바로 만든다는 것, 이걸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요, 권리를 지키려면, 다 같이 따라해봅시다. 권리를 지키려면 여호와께서 <clears throat> 성을 지키지 아니하면 파두꾼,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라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이 얘기는 보초를 서는 사람이 아무리 눈을 시퍼렇게 뜨고 보초를 서도 은밀하게 침투하는 잘 조련되고 훈련된 스파이 하나를 잡을 수가 없고 결국 뚫릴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아이러니한 이야기지만 우리나라의 휴전선이 얼마나 살벌한 곳입니까? 저도 강원도 철원에서 근무했는데 새벽 두 시에 보초를 서면 웅웅웅 쓰면서 남조선 뭐, 뭐 동모 여러분 웅웅 막 이 북한 방송이 막 나와요. 정말 살벌합니다. 우리나라 측은 우리나라 측대로, 북한은 북한 측대로 경계를 얼마나 강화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실탄을 착용하고 총에다 진짜 탄환을 넣고 눈을 시퍼렇게 뜨고 보초를 씁니다. 조그만 소리가 내서 따다다다다다 실탄 사격을 하는 곳입니다. 한 번은 초소에서 총격전이 벌어졌어요. 사격을 막 퍼붓고 나서 나중에 보니까 조사해보니까 토끼 한 마리가 부스럭거리는 소리에 토끼가 벌집이 돼 있더랬죠. 그렇게 살벌하고 보초의 경계가 살벌한 곳이 휴전선인데, 이 휴전선을 뚫고 남에서는, 우리나라 남한에서는 북파 공과, 북파 공작원을 어디로? 북한으로 보냅니다. 그 수없이 많은 북파 공작원들을 보낸대요. 그리고 북에서는 우리나라로 남파 간첩들을 수없이 보낸다는 겁니다. 여러분, 땅굴 옛날에 많이 발견됐잖아요. 땅굴은 저리 가라고 북파 공작원들이, 간첩들이 남한으로 넘어오고 우리나라 간첩들이 북한으로 넘어가는 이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여러분 아세요? 지금 이 시간도 그, 그렇게 간첩들이 넘어가고 넘어오고 있대요. 그 살벌한 공간을 뚫고, 그 막 실탄 사격이 있는 그곳을 뚫고, 그 살벌한 곳을 뚫고 간첩들이 서로 넘어가고 오가는 곳이 보초가 별로 필요 없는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특수훈련 받은 그들에게 있어서는.
지금까지도 수없이 많은 간첩들이 우리나라에서 그리고 북에서 서로 왔다 갔다 하는 서로 보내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무리 사람이 보초를 잘 서도 그 보초 서는 것이 허사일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여호와께서 성을 지켜주시지 않으면, 여호와께서 우리나라를 지켜주지 않으면, 여호와께서 우리의 후손을 지켜주지 않으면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예민한 보초가 보초를 서며 지켜도 허사가 되고 거기에 간첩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바로 이 성은 뭘 얘기하고 있어요? 성. 성은요, 그 옛날에 뭐 남한산성, 뭐, 뭐 무슨 행주산성 뭐 이런 성인데, 이 성은 뭘 얘기하냐면 우리가 지켜야 할 권리들을 얘기하고 있어요. 내 재산, 내 가족, 내가 지켜야 할 권리들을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는다면 우리의 권리도 눈뜨고 노략질 당하는 것이 현 시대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권리는 참으로 많습니다. 이렇게, 그런데 눈을 시퍼렇게 떠도 그 권리를 지킬 수 없는 것, 허사가 될 수 있는 것이 또 오늘날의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clears throat> 어제는 저희 교회 상가에 수도가 끊겨서 물이 안 나왔어요. 식당이나 김밥집이 난리가 났어요. 물이 끊기니까. 그래서 저도 물 끊겼다는 얘기를 듣고, 우리가 여기 물탱크가 있어 물이 다 떨어지면 우리 교회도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대, 우리 사모님한테, 여보 빨리 올라가서 저기 파란 통에다 물 받아놔. 내일 저기 식사하고 설거지해. 빨리 물 받아, 빨리 물 받아. 난리가 났어요. 저 식당에서도 비상 걸려서 영업을 못하니까 수도꼭지 하나에다가 딴 데에서 뽑아다가 물을 받아 장사를 하게 되더라고요. 왜 물이 안 나왔는지 아세요? <clears throat> 밑에 지하에 있는 설비집에서 천장에, 천장에 물이 똑똑 떨어진다고 화가 나갖고 와서 이 건물 물 안 나왔으면 좋겠다고 수도관을 다 망가뜨려 버린 거예요. 그러면 영업하는 사람들이 영업 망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교회는 내 오늘 식사해야 하는데 물 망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결국 제가 어제 찾아가갖고 결국 건물주들한테 얘기를 해야지 왜 세입자들이, 연약한 세입자들한테 피해를 주냐고 항의를 하고, 우리 강 집사님이 또 그 누수 공사하는데 견적을 받아서 견적서를 주고 갔더니 마음이 풀어져서 그걸 고쳐주고 갔어요. 어, 저는 이걸 보면서요, 평소에는 막, 평소에는 교회 목사라고 막 좀 얕잡아보고 막 목소리면서 막 큰 소리 팡팡 치던 사람들이 거기 그 수도관 다 막아버리니까 아소리도 못하고 쩔쩔매면서 방법이 없어서 목사님 이거 어떻게 하는 게 어, 하면 좋겠냐고, 강 집사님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이러더라는 거예요. 자기 권리 하나도 지키지 못하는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큰 소리 치던 사람들이 속수무책인 이 모습을 보면서 이 세상에 우리의 권리라는 건 속수무책인 경우가 참으로 많다라는 걸 느꼈어요. 물 끊고 갔는데 물을 나오게 할 방법이 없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내 권리를 아무리 지키려고 했어도 지키지 못하는 권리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그런데 오늘 성경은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시지 않으면, 여호와께서 우리의 권리를 지켜주시지 않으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지켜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눈을 시퍼렇게 떠도 허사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무슨 말, 말이냐면 우리의 인생의 권리는 우리가 아무리 잘 지킨다 해서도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면 허사일 수가 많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이 인생, 이것이 정말 헛된 인생이 아니라 정말 귀중하고 복된 인생이라는 걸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권리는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clears throat> 건강을 지키려면, 다 같이 따라해보세요. 건강을 지키려면.
건강을 지키려면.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을 보면 어, 잘 들어보세요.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멘.
이게 처음에 아까 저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않으면 뭐 이런 방식으로 오늘 본문을 읽어서 바꿔 얘기하면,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지 않는다면 일찍부터 늦게까지 일하면서 수고하면은 하며 살아가는 것이 헛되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이 도치가 된 거예요. 앞에 뒤로 꺾인 거예요. 그래서 이 얘기를 강조하기 위해서 그러는데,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지 않는다면, 여호와께서 사랑하는 자에게 건강을 지켜주지 않는다면 일찍부터 늦게까지 일하면서 수고하는 거 이게 다 헛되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많은 사람들이 먹고 살기 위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수고를 해요. 그렇게 열심히 살아갑니다. 돈도 법니다. 명예도 얻어요. 집도 장만해요. 그런데 만일 잠을 잘 수 없는 불면증에 걸려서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잠을 잘 수 없다면 삶은 엉망이 되고 만다는 거예요. 또 건강에 심각한 문제가 생긴다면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는 것도, 우리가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켜주셔야 하는 것을 믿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clears throat> 어, 여기 우리 교회도 아멘 집사님이 한 분 계신데, 그 어디 다른 교회 갔다 어떤 목사님이 갔는데 아멘 집사님이 있더래요. 아멘 집사님. 근데 그 아멘 집사님은 우리 아멘 집사님보다 더 크게 아멘! 아멘! 이렇게 아멘을 하더라는 거예요. 목사님이 뭐 설교만 하면 부흥회를 갔는데 아멘! 뭐 얘기만 하면 아멘! 이러는데 아멘! 근데 당황해서 왜 이러냐고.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분이 예수님을 믿기 전에 암에 걸렸어요. 예수님을 믿기 전에 자기 인생만, 자기 생각만 하고 예수님이 필요, 필요 없다고 생각하면서 열심히 돈만 벌면 암에 걸렸어요. 그 여자 집사님.
<clears throat> 근데 봤더니 병원에서 말기라서 항암치료도 안 된다. 이제 죽을 준비하나 육 개월밖에 못 산다고. 병원에서 손을 들었어요. 소, 그래서 어떻게 살 수 있을까? 혹시 지푸라기도 잡는 심장인데 교회 가면 낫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예수를 믿으면 낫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예수 믿는 권사님한테 딱 얘기했더니 <clears throat> 예수를 믿으면 암도 낫고 기도를 깊이 하면 낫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은 믿자야 본전이라는 마음으로 기도원에 올라가서 원장님한테 상담을 했어요. 원장님, 내가 암에 걸려갖고 난 예수가 뭔지 예자도 모르는데 예수 믿으면 저 암 낫는 데서 내가 왔으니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그 원장님도 속수무책인 거예요. 그래서 생각하다가 예배 시간 빠지지 말고 이 기도원에서 아침 하루에 네 번 예배를 드리는데 빠지지 말고 참석해서 강사 목사님 말씀하는 거 무조건 아멘으로 받으라는 거예요. 아멘으로 받으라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는 이제 우리는 그냥 아멘 뭐 그냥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그 사람 목숨이 달린 거예요. 그러니까 아멘만 잘하면 낫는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강사 목사님이 믿습니까? 아멘! 믿습니까? 아멘! 난리가 나더라고. 목, 목, 목이 터져도. 왜냐면 아멘해야 산다니까.
주여.
우리하고 틀린 거야. 아멘해야 산다니까. 아멘! 피가 터지도록 아멘. 그래서 열심히 한 달 신앙생활 했어요. 말씀이 들어요. 아멘! 사람의 목숨이 달린 일이에요. 그, 그분의 병이 고쳐졌을까요? 안 고쳐졌을까요? 안 고쳐졌어요. <coughs> 안 고쳐졌어요. 그런데 믿음이 생기고 봤더니 병이 문제가 아니더라는 거예요. 예수를 깊이 아는 게 중요하지 병 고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예수를 만나는 게 더 중요하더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보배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분이고 예수를 만나면 내가 다 얻은 것이고 예수를 잃으면 다 잃은 거라는 걸 깨달았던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제 병이 문제가 아니고 예수님의 문제다. 예수님, 내가 당신을 깊이 알기를 원합니다. 내려와서 이제 교제하면서 살기로 해서 교회를 등록하고 교회를 열심히 다녔어요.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는데 말씀이 떨어질 때마다 어떻게? 아멘!
아멘.
아, 난리가 나는 거예요. 말씀이 떨어지면 아멘! 이러는 거예요. 목사님도 처음에 힘들었지. 그런데 신기한 건요, 이제 나중에 집사님이 됐는데 병원에서 죽는다고 한 날이 됐는데 안 죽는 거야.
주여.
병원에서 <clears throat> 죽는다고 하는 날이 됐는데 안 죽는 거예요. 시간이 그렇게 예수님을 깊이 만났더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성령님이 만지면 암덩어리가 떨어져 나가버려요.
아멘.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집사님이 됐는데 그 집사님이 평, 나서 딱 해갖고 아멘 아멘 이러고 했어요. 그 다음부터 말씀 떨어질 때 아멘 아멘 그러면서 아멘 집사님이.
<clears throat> 요즘 사람들은 자기의 건강을 위해서 웰빙, 웰빙. 저도 다이어트를 위해서 여주차 먹고 이제 코코넛 오일을 시켜갖고 얼려서 먹으면 좋대갖고 지금 얼려서 아침에 한 개, 점심에 한 개, 저녁에 먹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런데 우리의 건강도 뭘 잘 먹어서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것을 믿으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사는 인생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잠을 주시고 구하는 자의 건강을 회복시켜주는 은혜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어, 혹시 내가 건강을 잃었다면, 아픈 부위가 있다면 예수 이름으로 치료를 구하십시오. 예수님의 십자가는 바로 우리를, 우리에게 치료를 약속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을 보니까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다. 그가 징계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예수님의 채찍에, 예수님의 채찍에 맞으시면서, 예수님의 채찍은 그냥 채찍이 아니라 손에 이 쇠갈고리가 달려있어요. 한 대 맞을 때 살이 뚝뚝 떨어져 나와요. 막 피가 콸콸 쏟아지는 막 그런 채찍에, 그 채찍에 맞으면서 예수님이 그렇게 고통받으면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고 그랬어요. 내, 내가 건강을 잃었다면, 내가 아픈 부위가 있다면 주님, 예수님의 십자가로 나를 낫게 해주십시오. 예수님, 내 건강을 지켜주십시오.
아멘.
건강한 사람들은 이 건강을 잃지 않도록 지켜주십시오.
아멘.
건강이 얼마나 보배인지 아세요?
아멘.
건강을 잃으면 다 끝나는 거예요. 저도 그 전에 말씀드렸지만 뇌졸중으로 병원에 탁 갔을 때 이거 안 움직이고 안 움직이고 혀 꼬부라지고 마비 왔었을 때 봤더니 다 끝났다는 생각. 교회도 방법이 없고요. 아내도 아이들도 책임질 방법이 없는 거예요. 안 움직여지는데, 안 움직여지는데. 뭐 하나님께서 저를 만져주셔서 낫게 되었지만 우리가 건강을 누가 지켜주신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 당신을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고 당신을 사랑하는 자에게 건강을 주신다 하였사오니 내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우리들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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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 기도하지 않고요. 세상에 몸에 좋다는 뭐 뱀탕, 뭐 멍멍이탕, 뭐 그 뭐 있어, 뭐 뭐 별거 뭐 여러 가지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얘기하기는 좀 쑥스럽지만 아무튼 그런 거 아무리 먹는다 했어도 하나님께서 지키시지 않으면은 이 건강은 그냥 하나님께서 지켜주지 않으면 하루하루도 살 수가 없는 게 우리 인간이에요. 이 메커니즘 시스템이라는 게 얼마나 복잡한 회로로 만들어진, 우리가 회로가 복잡해졌는지 아세요? 그 혈관 하나만 막혀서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속에 있는 혈관이 지구를 뭐 한 바퀴인가 돈대요. 이 혈관의 길이가. 이 속에 있는 모든 혈관을 딱 이어놓으면 그렇게 많은 혈관들이 돌아가고 있으니까 하나만 여기가 딱 막혔어도 그냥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셔야만 우리는 헛되지 않은 인생 정말 살 수 있다는 것을 깨달으면서 하나님, 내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기도하면서 맡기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clears throat> 가문을 세우려면 어, 하나님께 맡기자. 아멘.
아멘.
가문을 세우려면 아, 이거 참 <laughs> 하나님께 맡기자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아멘.
가문을 세우려면
아멘.
권리를 지키려면 건강한 삶을 살려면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기도합시다. 고맙고 감사하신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가문을 세우고 권리를 세우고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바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소망을 두고 예수님께 소망을 두고 성령님께 소망을 둬서 우리의 인생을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줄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 것에 아등바등하지 아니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목숨 걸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 인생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때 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가문도 지켜주시고 권리도 지켜주시고 건강도 지켜주실 줄 믿사오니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어, 이롭게 하시고 아름답게 하셔서 하나님 나라 갈 그때까지 우리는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정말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는 저희 인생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